우리 저 국군 장병들 소리 좀 질러요. 박수 좀 치고. 형아 나왔다, 형아 나왔어. 소리 질러! 잔잔한 내 가슴에 잘한다. 잔잔한 니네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안녕하십니까, 신승태입니다. 아니, 어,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첫 번째 불러드린 곡은요, 사랑불이라는 제, 아이고, 뭐, 바리바리 또, 아이고, 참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봉투, 봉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받아도 돼요? 카메라 앞에서 이런 거 주시면 어떡해요, 지금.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예, 여러분, 트로트 가수 할만하죠? 봉투, 봉투 받고, 예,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승태입니다. 아니, 아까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있잖아요. 아까 막 우리 걸그룹 나왔을 때 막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난리 났던데 내가 나오니까 아무도 박수를 안 치고 멀뚱 멀뚱 하든지 말든지. 왜 그러는 거예요? 열심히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우리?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요, 오늘 군인들이 많이 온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무슨 노래를 해볼까 하고 있는데 내가 아무 노래를, 내가 아는 노래 아무거나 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이 노래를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오늘 제가 처음 불러보는 노래입니다. 다음 노래는 혹시 여행을 떠나요 알아요? 모르나 봐. 알아요? 아, 그럼 같이 불러주십시오. 저 좀 무섭다. <laughs> 웃으면서 웃으면서. 알아요? 예, 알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십시오. 아, 제가요 지금 비티엔 어, 라디오에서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목요일 일곱 시입니다. 아, 오늘따라 신승태입니다 라는 타이틀로 아, 지금 라디오 디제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모르셨죠?
알아요.
아, 그럼 많이 들어주세요. 아시는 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이번 주부터 들으시면 돼요. 알겠죠? 네, 비티엔 라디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그럼 일단 여행을 떠나요 한번 부를게요. 괜찮죠? 다 같이 불러주세요. 여행을 한번 떠나봅시다. 갈까요?
네.
박수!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완등빛해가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멍동이 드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수많은 사람. 뭐냐면요, 제가 오월 십구일 날에 저 콘서트를 합니다. <laughs> 합정역에 있는 어, 메세나 폴리스라는 아파트 이 층에 있는 극장입니다. 신한카드 솔 말해도 돼요? 피디님 말해도 돼요? 신한카드 솔 스, 무슨 스퀘어더라? 페이 스퀘어. 신한카드 솔 페이 스퀘어입니다. 오월 십구일 다섯 시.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직 표가, 표가 많이 남았어요. 예. 표가 아주 많이 남았어요. 예, 예. 아, 인터파크에서, 맞아. 인터파크에서 단독 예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표가 많이 안 남았고 한 백 장 정도 남았는데 지금 얼마 없어요. 지금 빨리 구매하셔야 돼요. 오늘 저 의상 이쁘죠? 더워 죽겠네요. 진짜 겹겹이 입고 와가지고. 괜찮아요? 의상 이뻐요? 괜찮아요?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리니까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노래, 여러분들 앵콜 안 하셔가지고 제가 알아서 부르고 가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근데 오늘 여기 되게 얌전한 스타일이시다 다. 제가 노래를 잘 못 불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어나서 춤추고 이러시는 분들이 없네 여기는. 정말 섭섭하네. 내가 막 내려가도 되나? 안 되죠. 방송이라 가지고. 그죠? 내려가면 내가 우리 스님들이랑 같이 춤도 추고 할 텐데. 자, 그럼요. 제가 메들리를 엮어왔습니다, 여러분. 트위스트 메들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막 비비셔야 돼요, 바닥에. 근데 여기 바닥이 부직포여가지고 비비기 힘들겠다. 알아서 비비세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우리 저 국군, 국군 장병 여러분들 비벼주세요, 좀. 아니면 의자에다가 엉덩이라도 좀 비비세요. 알겠죠? 갈까요? 예. 별로 좀 협조 안 해주시네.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노래예요, 여러분. 춤추세요. 트위스트 메들리 갈 거예요. 갈까요? 네! 박수! 비벼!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이 정든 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찢어지는. 죄송해요. 너무 비벼도 되나? 제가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스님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가슴이 뛰을까요 정말로? 눈물이 핀 걸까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라 모르지만 난 너를 믿는 것이 그대뿐. 그대 나를 얄밉다고 말만 하더니 yeah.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이 나팔바지에 빵집을 그리던 추억 속에 다 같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신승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전역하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또 무탈하게 전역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요. 우리 스님들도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 신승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